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귀한 성도님 덕분에 우리 교회는 더욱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아유, 아멘. 역시 지혜와 총명이 뛰어나신 우리 귀한 성도님, 긴 거를 이렇게 잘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의 선포대로 우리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아름다운 교회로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앞에 있는 막힌 담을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이 둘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아멘. 본문의 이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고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완전하게 허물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도전이 되었던 것이 뭔지 아세요? 우리 다 같이 2장 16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 앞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 둘을 한 몸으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뭘 의미하는지 짐작이 되시죠? 십자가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뿐만 아니라 둘이 한 몸으로, 둘이 한 몸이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이 한 몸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일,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철천지 원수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지옥의 땔감 정도로 생각하면서 무시하고 경멸했어요. 초대교회 당시의 유대인들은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감사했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어떤 관계인지 짐작이 되시죠? 저는 늘 마음에 새기는 인간관계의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거울 법칙이에요. 내가 먼저 웃지 않으면 거울 속에 있는 <laughs> 거울 속에 있는 나는 절대로 먼저 웃지 않습니다. 거울 법칙. 서로를 찢이고 벗고 싸우니 사이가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향해 지옥의 땔감이라고 하죠. 이방인들의 입에 좋은 말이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서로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십자가는 미운 다툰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십자가는 둘이 한 몸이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막힌 담을 무너뜨렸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첫 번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담, 두 번째, 이웃과의 막혀있는 담을 완전하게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모두가 한 성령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내수동교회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 아닌가요? 우리의 모습과 환경은 다르지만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아름다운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옆에 한번 봐보세요. 당신은 나의 한 가족이 되어. 자, 시작.
아니, 얼굴 표정을 보니까 가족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당황해서 한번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에베소서 2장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한 가족 된 교회를 설명한 후에 자신을 소개합니다. 에베소서 3장 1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아멘. 너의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아멘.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쓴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감옥에 지금 갇혀있는 이유가 뭘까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어떤 큰 잘못을 저질러서 감옥에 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바울은 불평이나 불만을 단 한마디로 하지 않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제가 만약에 바울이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토로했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한결같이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웠는데 어떻게 저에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감옥에 갇힌 내 인생이 너무나 비참해서 펑펑 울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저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도리어 감사했습니다. 감옥에 갇힌 것이 바울에게는 감사의 이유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 3장 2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자, 시작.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아멘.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이요. 본문의 경륜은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인데, 오이코노미아는 운영, 관리, 경영을 뜻하는 직분을 의미합니다. 은혜의 경륜이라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의 직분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감사를 선포하고 있네요. 은혜의 직분. 은혜는 뭔지 아시죠? 자격 없는 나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은혜입니다. 직분이 은혜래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 자격이 은혜라고 선포합니다. 뭘 의미하는지 아시죠? 이방인의 사도로 헌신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래요. 은혜. 얼마나 사도 바울은 곳곳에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얼마나 많이 세웠는지 몰라요. 근데 그 일꾼으로 부름받은 내가 어떤 교회를 설립했고 어떤 봉사를 자랑했느냐를 자랑하고 떠벌리는 게 아니에요. 이방인의 사도로 헌신한 것 자체가 저에게는 감사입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헌신하다가 감옥까지 갇혔는데도 그것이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들, 어떻게 해서 바울은 이런 말도 안 되는 감사를 선언하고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환경을 초월하는 감사의 전문가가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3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아멘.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네요. 하나님의 교회를 이렇게 많이 세운 내가, 이게 아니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갇힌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갇힌 자가 되었음을 자랑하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이 모든 일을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시켜 선포하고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도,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노예, 그리스도의 사역자. 바울이 하고 많은 소개 중에 이렇게 고백하고 소개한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바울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은 예수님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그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분, 가장 소중한 분은 바로 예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왜 감옥에 갇혔을까? 이방인의 사도로 예수님을 전하다가. 내가 어떻게 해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이방인의 사도라는 은혜의 직분을 주셨기 때문에요. 내가 어떻게 해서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직접 찾아오셨기 때문에. 바울은 눈물이 쏟아졌을 거예요. 성도들을 핍박했고 교회를 파괴했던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바울은 눈물이 쏟아졌을 겁니다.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나의 일어난 모든 일들을 예수님의 렌즈로 바라보는 순간, 내 인생의 기쁨의 근원이요 소망의 근원이요 내 모든 것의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감옥이 천국으로 변한 줄 믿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기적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연관되어 있는 생명의 예수님이 내 인생의 최고임을 믿고 고백하는 바울의 삶에 나타나는 역사예요. 어떤 상황도 어떤 문제도 예수님께 갇힌 자 된 바울을 절대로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든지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바로 천국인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고백이요. 환경을 초월하는 엄청난 감사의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속에 정말로 도전이 되고 감사가 되는 말씀이 뭐였는지 아세요? 에베소서 3장 13절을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아멘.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이 이해가 되세요? 인간적으로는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사람이, 자기 코가 석자인 사람이 어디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들 간절히 바란다.
복음을 위한 나의 환난과 모든 문제들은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라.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하는 아름다운 도구가 될 줄 믿으니 염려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으세요? 감옥에 갇힌 바울이 교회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자기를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것 때문에 도리어 낙심하지 말고 그 고난이 변하여 하나님을 영광을 누리게 하는 그 영광의 모습을 보고 승리하며 이겨낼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감사하죠. 한 영혼을 향한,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바울이 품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영혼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열방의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생각났던 그 사건이 있었어요. 9월 19일 금요일 날 저에게 카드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가 심방 이동 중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전화를 받을 수 없어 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문자가 왔어요. 어떤 문자냐면, 카드 회사에서 문자가 온 게 뭐냐면, 고객님 어느 카페에 이용을 하셨죠? 그 카페에 물품이 회수가 되지 않아서 우리 고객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그 카페의 주인에게 연락을 드려서 그 회수되지 않는 그 물품이 어디에 계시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자가 떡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전화를 해봤더니 경기도 파주에 그 심방을 갔다가 카페에서 우리 성도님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왔는데 세상에 그 진동벨이 제 가방에 있는 거예요. 아, 세상에. 그래서 이장규 목사가 도둑이 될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저 몰랐다고, 이 진동벨이 저한테 있는 줄 몰랐다고, 죄송하다고 제가 보내드린다고 했고, 지금은 제 가방이 없고요, 보내드렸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는데 진동벨, 진동벨, 9월 19일 금요일 카드 회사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주인이 그 진동벨을 찾고자 카드를 긁은 그 시간대를 확인하고 카드 회사에 연락을 해서 그분 고객님, 그 진동벨을 가지고 간 나쁜 고객님 연락처가 누구인지 연락처를 받아다가 전화를 했더니 안 받더니 또 문자를 남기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본문의 바울의 마음이 생각난 것 아니겠습니까? 진동벨을 찾으시는 그 카페의 주인의 마음을, 웃는 게 아니고 진짜 감동적인 건데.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했죠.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그 귀한 영혼들은 우리가 원해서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셔서 만난 귀한 영혼이기 때문에 정말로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찾고 섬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한 영혼과 교회를 그 감옥 안에서도 너무나 사랑해서 낙심되고 염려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할까봐 도리어 자기 코가 석자인 상황에서도 너희에게 구하노니 권면하노니 나라의 여러 환난들을 인하여서 낙심하지 말고 이 낙심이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놀라운 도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겨내라, 승리해라, 믿음의 길로 나아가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헌신하는 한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고난, 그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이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설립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섬기는 이 귀한 헌신을 우리 주님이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